지금부터 서아시아의 여러 이슬람 왕조가 발전하다를 발표하겠습니다. 차례는 셀주크 튀르크, 홀라구 울루스, 카라반사라이, 티무르 왕조, 사파비 왕조, 사마르칸트가 있습니다. 십일 세기경 중앙아시아의 유목민족인 셀주크 튀르크가 성장하였습니다. 여기서 셀주크란 셀주크족의 조상의 이름을 의미하고 튀르크는 튀르크족이라는 뜻입니다. 이들은 아바스 왕조의 수도 바그다드를 정복하고 정치적 지배자라는 뜻인 술탄의 칭호를 얻어 이슬람 세계의 실질적인 지배자가 되었습니다. 셀주크 튀르크는 영토를 확장하고 상업과 학문을 장려해 이슬람 문화를 발전시켰습니다. 그리고 십자군 전쟁인데요. 십자군 전쟁에서 비잔티움 제국과 싸웠던 나라가 셀주크 튀르크입니다. 셀주크 튀르크가 성지 예루살렘을 장악해 비잔티움 제국과 전쟁을 벌였는데요. 이 전쟁에서 국력이 약해지고 결국 몽골 제국에 멸망하였습니다. 다음은 홀라구 울루스입니다. 몽골 제국의 칭기즈 칸이 정복 활동 후 아들들에게 나누어준 땅 중 하나가 홀라구 울루스입니다. 여기서 홀라구라는 뜻은 홀라구 울루스의 초대 왕이었던 홀라구의 이름을 의미하고 울루스는 몽골 부족 집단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십삼 세기 중엽 홀라구가 이끄는 몽골군이 서아시아에서 아바스 왕조를 무너뜨리고 홀라구 울루스를 건설했습니다. 이들은 원래 이슬람교를 반대했으나 이슬람교의 세력이 커지자 수용했습니다. 십사 세기 초 홀라구 울루스의 마지막 칸이었던 아르파케운 칸이 사망하면서 내전과 분열로 멸망하였습니다. 카라반사라이입니다. 셀주크 튀르크는 여러 세계와 동서양을 연결하는 중개무역으로 이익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무역로를 따라 상인들을 대상으로 한 카라반사라이를 건설했습니다. 카라반사라이는 오늘날 호텔과 비슷하게 숙박시설과 기도소, 목욕통, 동물의 우리 등을 제공하였습니다. 또한 상인들이 도적에게 물건을 빼앗겼을 때 보상해주는 제도를 마련해 상인들이 안심하고 무역을 할 수 있게 했습니다. 티무르 왕조입니다. 십사 세기 후반 칭기즈 칸의 후손인 티무르가 몽골 제국의 부활을 내세우며 티무르 제국을 건설하였습니다. 티무르 제국의 수도 사마르칸트는 유럽과 중국을 잇는 동서 교역로에 위치하여 중개무역으로 번영하였습니다. 이 시기에는 이슬람 튀르크이란 문화가 발달하였으나 티무르가 죽은 후 권력 다툼이 일어나다 마지막 왕 바디 알자만이 사망하면서 십육 세기 초 유목민족이었던 우즈베크족에게 멸망하였습니다. 그러나 티무르 왕조의 후손 바부르가 십오 세기 초 무굴 제국을 세우기도 하였습니다. 사파비 왕조입니다.
티무르 왕조가 쇠퇴할 십오 세기 무렵 이스마일 이 세가 페르시아 제국의 부활을 내세우며 사파비 왕조를 건설했습니다. 사파비 왕조는 페르시아와 달리 시아파 이슬람교를 국교로 삼고 대제국을 건설했습니다. 사파비 제국은 중개무역으로 경제적 번영을 이루었고 수도 이스파한은 경제의 중심지로 발전했습니다. 천칠백삼십 년 오스만 제국과 전쟁을 벌였지만 패배하고 이후 점차 쇠퇴하면서 천칠백삼십육 년 멸망했습니다. 티무르 제국은 지속적인 대외 원정으로 대제국을 건설하였습니다. 여기서 대외 원정은 해외에서 하는 정복 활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티무르 제국의 수도 사마르칸트는 비단길에 위치해 교역의 중심지였습니다. 티무르 제국은 상인들에게 통행세를 걷고 여러 지역의 정보를 얻으며 발전했습니다. 청색 모스크와 화려한 궁전이 있는 사마르칸트는 푸른 돔의 도시라고도 불립니다. 감사합니다.